교수는 편인이 맞네. 잔머리 귀신이야. 편인은 잔머리죠.
뭐, 뭐 삭, 삭제 하나 하고 추가 하나 해놨는데 그걸 해놨어.
편인은 잔머리입니다. 잔머리기도 하고 좋게 이야기하면 전략적인 머리. 좋게 이야기하면 학술적.
그리고 또 부인이 구속됐기 때문에 둘은 가급적 안 한다고.
그렇구나. 알았지? 그런 머리 한 충분히 쓰고 남을 사람이야. 근데 다음 달이 천지덕합이거든. 을해월이라서. 조국하고. 그죠? 그렇잖아. 하늘과 땅이 합친다는 천지덕합이잖아. 천지덕합. 그죠? 그죠? 와, 그래서 아까 지금 어르신 말대로 그렇게 될 가능성도 높네. 만약에 십일월로 가면. 그죠?
장관 치우기 전에 그래 해놨는데 삭제를 하나 했어요.
어.
삭제.
아, 그래요.
예, 하나 하고 이제 그 아까
아, 거기 장관 권한으로 가는 모양이지?
예.
부령으로. 아. 하여튼 미꾸라지 같은 인간이야. 내가 봤을 때. 미꾸라지가 따로 없어. 어. 나는 왜 그런지 조금만 보면 짜증나. 한 대 쭉 패고 싶고 싸우고 싶더라. 왜 그러냐면 나하고 나이가 같으니까. 생일이 나하고 열하루 차이 나거든. 나하고 기질이 너무 다르니까 진짜 막 나는 좀 정인 기질이 강하거든. 막 이거 막 뺑 막 그냥 뭐 저런 막 그런 게 좀 있어요. 음. 내만 그런 게 아니겠죠? <laughs> 하여튼 대한민국에 지금 핫뱅 걸리갖고 들어놓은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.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.